하나님이 백 퍼센트 인간이 되는 이러한 놀라운 기적을 이루셨다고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예수님의 처녀 탄생을 통해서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실 수 있는 겁니다. 인간과 함께 계실 수 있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 이렇게 태어나신 그 예수님, 그 예수님의 이 핏줄 안에 피가 흘러다니잖아요. 예수님도 사람이니까. 그렇죠? 근데 이 안에 조금이라도 더러운 게 있으면은 이 피는 우리를 죄들에서 구속할 수가 없잖아요. 맞습니까, 여러분? 하나님이 어떤 일을 이루셨냐? 에, 여기 가서 보시면 엠 알 디한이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. 엠 알 디한. 이분은 에, 유명한 외과 의사예요. 외과 의사. 그래서 의학을 열심히 공부한 그런 분인데 하나님 말씀에 심취가 돼서 그래서 다 버리고 그리고 유명한 미국의 복음 전도자가 됐어요. 유명한 분이에요. 엠 알 디한이라고 하는 이분. 이분이 무슨 책을 졌냐? The Chemistry of the Blood. 자기가 외과 의사가 돼서 화학을 공부하고, 그렇죠? 피를 분석하고 그런 일을 해야 의사가 되잖아요. 아, 그 분석을 하다 보니까 놀라운 걸 발견한 거예요. 이전에 알지 못하던 그걸 발견해서 써놓은 책이 The Chemistry of Blood, 피의 화학적 성질, 이런 내용이에요. 피의 화학적 성질. 이게 이 책에 예, 후반부가 피의 화학적 성질이 들어있는 거예요. 이 뒤에 저 책이. 자, 저 책에서 이 엠 알 디안이 의사기 때문에 이걸 발견한 거예요. 목사는 발견하기 어려워요. 의사, 화학을 공부한 사람이기 때문에 뭐라고 이야기하냐. 예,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. 뭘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냐. 예, 성령님의 수태가 됐어도 마리아의 피가 요만큼이라도 들어가면, 그럼 더러운 피가 되면 그러면 사람을 구속할 수 없잖아요. 그렇죠? 자, 뭐라고 이야기하냐. 최근의 과학적 발견에 따르면, 그래서 쭉 여러 사람이 적어놓은 모든 참조서적을 쭉 나열하고 결론을 내리는 거 뭐라고 얘기하냐. 아기는 수태가 될 때 어머니로부터 피를 한 방울도 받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 아니 탯줄로 연결이 돼 있는데 어떻게 되나요? 그러니까 탯줄은 영양분을 공급하고 그 다음에 노폐물을 빼오는 그 일만 하지, 예, 이 탯줄이나 뭘 통해서 어머니의 피는 단 한 방울도 아기에게 전달이 안 된다. 그러면서 이분이 이야기를 해서 이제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. 여러분 유정란이 있고 무정란이 있다 그런 얘기 들어보시죠? 예, 유정란이 있고 무정란이 있어요. 유정란은 수컷의 정자가 들어있는 거예요. 그럼 이걸 부화하고 있으면 나중에 병아리가 생기는 건 유정란이고, 그렇죠. 무정란은 아무리 예, 따뜻한데 품고 있어도 병아리가 안 되는 거 왜 그래? 수컷의 정자가 없기 때문에 그게 무정란이에요. 자, 유정란을 가져다가 이렇게 놓으면은 여러분 달걀이 난자예요. 난자. 그 난자 안에 요만한 정자가 탁 들어가면은 그럼 어떻게 되냐? 조금 지나면서 저렇게 핏줄이, 피가 이 안에서 생성이 되는 거예요.
잘 보셔야 돼요. 이 암탉이 품기만 하지 암탉이 피를 주는 게 아니잖아요. 품기만 하는데 피가 어디에 생겨요? 저렇게 태어난 태아 안에서 피가 생겨나는 거지 엄마의 피가 전달이 되는 게 아니다. 이해하시죠? 이해하시겠죠? 사람도 마찬가지로 정자와 남자가 이렇게 하나가 돼서 아기가 태어나는 그 순간에 시간이 지나면서 그 아기 안에서 피가 형성이 되는 거지 엄마의 피가 단 한 방울도 전달이 되지 않. 하나님이 이렇게 치밀하게 계획을 짜서 이렇게 해서 여자의 피가 예, 절대로 거기에 전달이 되지 않도록 뭘 이루기 위해서 처녀 탄생 이걸 이루어서 예수님의 피 안에 더러운 것이 일절 들어가지 않도록 하나님이 하시기 위해서 창세전에 이런 계획을 마련해 놓으셔도 얼마나 과학적이고 멋있는 겁니까, 여러분? 이거 과학하는 목사이기 때문에 이거 가르쳐 주는 거예요. <laughs> 이 책을 제가 번역을 했잖아요. 이 책을 이거 보고 너무 좋아서 그렇지 하나님 이렇게 해놓으셨겠지. 이거를 하나님이 처녀탄생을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처녀탄생이라고 하셨겠어요, 여러분? 그렇죠. 이 책을 제가 삼십 년 전에 발견하고 번역해야 되겠다 해서 이 책을 이제 번역을 했는데 이미 이 책이 천구백구십육 년인가 두란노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라고 이제 제목이 돼서 나왔는데 다 절판이 돼서 지금 구할 수가 없고 요걸로만 지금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다시 말씀드려요. 달걀 자체는 난자고 그 안에 수탉의 정자가 이렇게 들어가면 유정란이 되는 건데 온도를 맞춰주면 부화가 돼요. 부화가 되면서 핏줄이 그 안에서 생겨나는 거예요. 사람도 똑같다. 사람도 마찬가지예요. 난자와 정자가 결합이 되면 생명체가 이제 생겨나는데 그 안에서 피가 형성이 되지 엄마에게서는 피가 단 한 방울도 요만큼도 전달이 되지 않으셨어요. 예수님, 이렇게 해서 탄생된 예수님의 그 피, 혈관 속을 흘러다니는 피는 깨끗한 피겠죠. 예, 죄성이 전혀 없는 피겠죠. 그래서 뭐라 그래요? 죄 없다. 그분은 죄가 없는 분이다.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. 과학적으로, 논리적으로, 이성적으로 하나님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신 거예요. 그러니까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 가서 보면 그러므로 너희 자신과 온 양떼에게 주의를 기울이라. 성령님께서 너희를 그들의 감독자들로 삼으사 하나님의 교회 곧 그분께서 자신의 피로 사신 교회를 먹이게 하셨다.